도봉의 사계절은 참 아름답죠.
우리 주민들이 모두 알았으면 좋겠습니다.
도봉을 자랑하는 방송.
행복여행 도봉 비발디 찾아볼까 합니다.
비발디.
안녕하세요. 도봉의 사계절을 소개할 도봉 비발디입니다. 도봉만
저는요, 대본 준비 안 됐을 때 좀 그게 신경 쓰여요.
대본 준비 안 되셨어요?
준비 안 됐을 때 어떤 것을 써야 되지, 어떻게 써야 되지, 그게 좀 고민됐었어요.
아, 네, 저는 그냥 평소에 말하는 거하고 마이크라는 그 장벽 앞에서 얘기를 하려니까 목소리를 좀 꾸며야 되는 느낌이 들고 그냥 편안하게 얘기해서는 안 되겠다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너무 인위적으로 자기적으로 얘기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들어요. 네, 저는 하늘하늘거리며 사는 코스모스랍니다. 반갑습니다.
지금도 약간 꾸미시는데, 선생님. <laughs> 꾸미고 계십니다.
그러니까요.
저는 가장 어려웠던 게 세 분의 미녀하고 방송을 진행한다는 게 저에겐 너무 힘든 작업이었는데 다행히 잘해주셔가지고 잘 마무리할 수 있었습니다.
와, 칭찬이지요? 책임감, 준비해야 되는 거, 약속, 그런.
그러니까 이제 오보를 하면 안 되잖아요. 근데 저번에 한번 하는데 그 나무 얘기를 자기 나무를 기룩나무라고 얘기해놓고 하룻밤을 못 잤어요. <laughs> 그 방송에 대한 그 책임감이 굉장히 크다는 게 절실히 느껴졌었어요.
저는 일단 앞이 안 보였고요. <laughs> 그냥 마을 방송이라서 다 이제 많이 솔직히 과반수 이상이 아는 분임에도 불구하고 그 앞에 딱 앉으니까 정말 종이에 시선이 집중돼가지고 종이만 쳐다보게 되더라고요.
모두 건강한 여름 즐길 줄 아시네요. 이 시간이 더욱 기대가 됩니다. 그럼 여름뿐 아니라 봄, 여름, 가을, 겨울.
이렇게 괜히 고개를 못 들겠더라고요. 그 다음에 또 뭐라 그럴까, 민낯을 보여주는 느낌? 민낯을 좀 보여주는 느낌이 들고 내가 아닌 내가 앉아있다라는 그런 느낌이 좀 많이 들었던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.
공개방송이다 보니까 역시 준비를 한 만큼 그게 자연스럽게 나온다는 걸 새삼스럽게 더 느꼈고요. 정말 준비 제대로 열심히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 많이 했습니다.
그다음에 지역에 있는 그런 이제 반상이라든가 소마니 뭐 이런 것들을 들으면서 아, 되게 가까이 있는 것들을 우리가 그동안 소중하다는 거를 정말 모른 채 바쁘게만 살았구나 그런 생각이 들면서 이렇게 마을 방송국들이 점점 이렇게 곳곳에 생기면서 이런 감성들이 다시 살아나는 거에 대해서 되게 좋은 현상이라고 생각하고 또 들어오게 돼서 너무 감사해요.
이번에 우리 팀은 좀 완벽했던 것 같아요.
너무 깔끔.
완벽했던 것 같아요.
아, 자칭.
아니, 아마추어 치고는 너무 리본도 그렇고 깔끔하게 제가 점수를 준다면 1등으로 우리 팀을 주겠어요.
맞아요. 맞아요. 처음 치고는.
완벽했다고 생각해요. 맞죠? 네.